안녕하세요. 오늘도 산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저기에 꽃송이가 하나 보이고 있는데요. 아, 산행기를 올리고 싶어도 어제는 홍천으로 횡성으로 돌아보았으나 크지도 못하고 망가져가는 아이들만 보여서 영상도 못 올렸습니다. 오늘은 좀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와 보았는데요. 아, 여기에 꽃송이가 보입니다. 아, 아이 참. 딸 수 있는 녀석은 아닙니다. 아, 한 일주일쯤 후에 다시 만나러 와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녀석은 아주 깨끗합니다. 어제 만났던 아이들은 이렇게 크기도 작은데 아, 거의 망가져가는 아이들이 많아서 상당히 실망했었는데 이곳은 그래도 습이랑 온도랑 어느 정도 일정하게 유지되어서 그런지 녀석이 아주 깨끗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 녀석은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 그 정도 후에 다시 만나러 오기로 하고요. 오늘도 열심히 돌아볼게요. 이 녀석으로 봐서는 이곳도 아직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아, 잘 이동할게요. 제가 꽃송이철에 늘 쳐다보고 다니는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clears throat> 이 산수국인데요. 산수국이 한창 필 때 꽃송이들이 제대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자, 아직 산수국 꽃은 제대로 피지 않았습니다. 이 겉에 있는 아이들은 아, 벌이나 곤충들을 유인하기 위하여 그렇게 피어 있는 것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수정이 되고 나면 이 꽃송이는 뒤로 휙 뒤집혀져 버립니다. 자, 산수국 꽃이 곱게 피기 시작합니다. 자, 또다시 꽃송이가 하나 보이는데 아, 오늘은 그냥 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꽃송이가 이제 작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도 상태만 깨끗하다면 기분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 <laughs> 정말 아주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송이가 제철에 올라온 아이들은 이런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 올라오면서부터 망가져간 아이들이 그동안은 많았거든요. 오늘 아이들 만나는 거 보니까 음, 아주 예쁘고 튼실하게 잘 자라줄 것 같습니다. 자, 이 녀석은 아, 앞으로 일주일에서 열흘 후에 다시 찾아와서 만날 아이입니다. 자, 이동해 볼게요. <coughs> 한참 만에 또다시 하나의 꽃송이가 보이는데, 아, 이 녀석은 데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 크지도 못하고 곰팡이도 피고 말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두어봤자 그냥 망가져버릴 아이라서 아, 데려가겠습니다. 휴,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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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쌩쌩하들 아이, 쌩쌩한 아이들 보았던 것이 이제 제철에 올라온 아이들이고, 지금까지 보았던 아이들은 그냥 좀 이르게 올라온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아, 싱싱하고 좋은 아이들 만나려면 앞으로 며칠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이 녀석 데리고 이동해 볼게요. 자, 봄날에 맛있는 나물로 먹고 있는 지장나물 또는 풀솜대라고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예쁘게 열매를 맺고 있어요. 아, 자, 잎은 이렇게 생겼고요. 살짝 데쳐서 소금간에서 무쳐 먹으면 맛있는 아이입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열매들이 가지마다 다 맺혀 있습니다. 여기에도 아, 군락을 이루고 보통 자라는데 여기는 조금밖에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도 이 녀석 기억하세요. 풀솜대라고도 하고 지장나무라고도 하는 아이의 열매입니다. 지금은 하산 중입니다. 한참을 돌고 돌아 보았으나 아, 보이는 아이들이 없습니다. 아마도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자연이 하는 일이니 때가 되면 나올 것이고 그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꽃송이가 어디서 나오냐고 질문하는 분이 계시던데 보통 침엽수에 나옵니다. 낙엽송에도 나오고 잣나무에도 나오고 소나무에도 나오는데 저는 소나무에서 나온 것은 몇 개 본 적이 없고요. 보통 잣나무와 낙엽송에서 많이 따곤 합니다. 오늘은 낙엽송 밭을 돌아다 좀 보았고요. 아, 이것도 상당히 깊은 골짜기인데 여기에도 아직은 때가 무르익지가 않았습니다. 시간이 좀 더 지난 후에 한 열흘쯤 그 후에 아까 보았던 아이들도 만나러 오고 새로 보이는 아이들도 만나러 오겠습니다. 자, 지금 하산할게요.